갑니다. 어우, 이게 차가 에쿠스인가? 네? 지금 뭐 마치고 가나봐요. 에쿠스구나. 아, 정세균 의장 에쿠스 타고 갑니다.
주민들 불안해하니까 아까 제가 특별 지원 지원이라는 걸 예?
아, 박원순.
예? 원래 그 관리구역
이 사람이 박원순입니다.
아, 위험하죠. 아, 위험이라는 말이에요. 관리구역 그랬다가 지원구역 그러니까 이름 바꾸면서 좋아진 거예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홍구형 어디 갔어요? <laughs> 아니, 방금 이렇게 찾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찾았다고 하니까 안 뵈도 된다고. 그러니까 저 사진 보고 예. 다들 수고했습니다. 예, 예. 뭐 마무리 이제 잘 좀 해주시면 뭐 필요한 건 뭐든지 얘기하시죠. 예.
아, 이게 신천지 하다가 놓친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아까 그 설명, 그 총리님이 설명 들으셨던 자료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질의 같은 건 혹시 받으시진 않았나요?
예?
아까 그 자료 이렇게 설명판 두 개 있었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거기에 대해서 질의가 있는데 혹시 그거는
누가 저 기자들이요? 그게 저 우리 청장님이나 대응단장한테 얘기하시죠.
예. 그 아니 오늘 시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게 그 처음에 이제 200명 그 오피스텔 거주자가 전부 음성 나왔다고 하셨었잖아요.
예. 예, 예, 예.
182명.
예, 그런데 이제 그 숫자가 아까 보니까 182명이어서 어느 게 정확한 건가 싶어가지고요.
182명.
182명이 정확한 거예요.
182명.
검사한 182 전원이 음성 나왔다고 하고요.
네.
나머지 검사가 안 된 사람들은 기다리고
이제 아까 설명한 것처럼 오늘 가가호호 방문을 해서 혹시 또 추가로 사람이 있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누가 사는지 명단 자체가 정확한 명단이 누구도 없어요. 주민등록상에는 110명뿐이 없고 입주자 명단에는 200 몇십 명인데 우리가 전화했더니 여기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 어머니가 계약하고 딸이 살거나 또는 가족이 다 등록했는데 그중에 한 사람만 살거나 뭐 이런 경우고 또 심지어는 오래전에 계약했다 이미 이사 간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입주자 명단 자체가 없기 때문에 가가호호 방문해서 확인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호실로 오늘 다 했어요. 그런데 혹시 빠진 사람이 있는가 싶어서 오늘 다시 전 호실을 다
그럼 어쨌거나 182명이 정확한 숫자라는 거죠?
180명. 예, 지금까지 정확하진 않죠.
지금까지 검사한
누구도 정확한 숫자는 모르죠. 주민 전체를. 그렇지만 많아봤자 한 네다섯 명 더 나올 수는 있지만은 오늘 가가호호 다시 방문해서 혹시 빠진 사람이 있는지 다시 호별 방문을 다시 할 거라는 거예요.
네.
혹시 저 마스크 수급 부족으로 이렇게 좀 가속화된 측면은 있지 않나요? 그 환자 확진 그 전파가.
그거 맥락이 좀 다른데요.
아니요, 여기는 11층 외에는 다른 데서는 다른 곳으로는 전파가 없어요.
예.
예.
맥락이 좀 연결이 안 되는
마스크 문제가 아니죠.
예. 자, 그러면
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시장님 보내드리고
네, 감사합니다.
예. 저 저는 상황실에 가서 회의 좀 하고 챙겨보고. 혹시 말고 전화 주셨던 다른. 예. 아니 저기 내가 조인동 아, 예. 얘기 아, 다시 챙겨볼게요. 그 앞에 약국 잠깐
누가 막, 아, 도망가는 건가? 왜 자꾸 저리로 가는 거야? 아, 조금 전에, 정세균 의장이, 정세균 의장이 여기서, 총리가 <laughs> 여기서 이제 브리핑하고 왔어요. 아, 여기가 이제, 그, 코리아 빌딩입니다. 여기가.